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답이 나왔지 않습니까? <laughs> 숨어 계신다. 이 말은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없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지 못하면 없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게 더 많을까요? 볼 수 없는 게 더 많을까요? 예, 우리가 차마 볼 수 없는 게 더 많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걸 보려고 하다가 눈이 상합니다. 우리는 가시광선 안에 들어온 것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게 더 많을까요? 듣지 못하는 게 더 많을까요? 듣지 못하는 게 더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보다 말할 수 없는 세계가 더 많습니다. 말할 수 없는 세계가 더 많아요. 사도 바울이 3층 천에 올라갔더니 가히 내가 말할 수 없는 것들을 들었다. 우리는요, 이 언어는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저도 이 설교를 하고 표현을 해봅니다. 근데 도대체 죄송하지만 내가 이해하는 세계를 표현하는 단어가 없어요. 그럴 때가 참 많아요. 예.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언어라는 게 막혀 있는 거예요. 막혀 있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룻기 2장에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지 룻기 2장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연히와 마침 사이에 계신다. <laughs> 여러분, 나오미와 룻이 모압에 갔다가 망한 다음에 10년 만에 돌아왔어요. 돌아오기를 하필이면 보리를 추수할 때 돌아왔어요. 베들레헴에 돌아왔는데 하필이면 베들레헴의 보리밭 가운데, 그 많고 많은 보리밭 가운데 보아스가 소유한 보리밭에서 이삭을 주었어요. 하필이면 보아스가 일꾼들이 어떻게 일하나 하고 내려와서 볼 때 룻이 허리를 숙여서 이삭을 줍고 있었어요. 하필이면 여러분, 그때 마침 마침 보아스가 왔어요. 룻을 바라봤네. 예. 여러분, 이거 뭐지요? 이걸 가르쳐 하나님의 섭리. 여러분, 눈에 보이는 사람이 프로듀서가 돼서 자, 보아스 등장! 룻! 이삭 주어! 어? 뭐 이렇게 여러분 큐 사인 내린 것보다도 더 절묘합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역사가 더 정확합니다. 그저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연히와 마침 사이에 계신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프로듀서들보다 더 정밀하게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보이지 않는 손이에요. 여러분, 저 말씀 준비하면서 그 생각했어요. 골리앗이 얼마나 철저하게, 예? 철저하게 막 갑옷을 쓰고 이렇게 무장을 했어요. 예? 방패를 다 막고, 그죠? 단창, 긴창, 옆에서 호위, 무사 다 했는데 그 돌이 어디를 파고들었어요? 빈틈을 파고들었어요. 예, 딱 여기 맞아서 그냥 들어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필이면 우연히, 우연이에요? 우연히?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게 죽을 뻔했어요. 우물가에 던져졌잖아요. 죽일까 말까, 죽일까 말까 이러고 있는데 그때 누가 하필이면 지나갔어요. 애굽으로 가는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간 거예요. 하필이면 그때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죽일 필요 없겠다. 돈도 받고 얘도 없어지고, 어? 뭐예요? 팔아먹자 이거죠. 미디안 상인이 그때 나타난 거예요. 하필이면. 그래가지고 여러분 <laughs> 이렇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한테 위협을 당하고 했을 때 여러분 그냥 도망갔는데 완전히 도망갔으면 하필이면 뭐가 떨어졌어요? 예? 옷이 떨어졌어. 이게 물증이 됐네요. 이것만 안 떨어졌어도 요셉은 오해를 받지 않을 텐데 그때 떨어져가지고 이 옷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거 뭐 부인할 수도 없고 또 힘이 있는지라 보디발의 아내 말을 듣고 요셉은 또 지하 감옥에 갔어요. 또 거기서 또 누구를 만났어요? 애굽 왕의 술시중, 떡시중을 만난 거예요. 자, 여러분, 뭐 이런 게 한두 가지입니까? <laughs> 한두 가지냐고요.
네, 또 하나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른 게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를 이렇게 땡볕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생수를 가지신 예수님이 반석의 모습으로 쫓아다녔다. 반석의 모습으로 쫓아다녔다. 보이지 않게 돌멩이. 돌멩이는 뭡니까, 여러분? 물과 상관이 없어요. 돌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모세에게 뭐라 했어요? 목마를 때마다 저 반석을 치라, 명하라. 그럴 때마다 생수가 나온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 반석이신 예수님이 따라다녔다, 따라다녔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곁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루터는 죽으려고 갔다. 보름스 국회 죽으려고 갔다가, 여러분 중요한 것은 보름스 국회를 끝내고 나갈 때, 이제 나가면 루터는 무슨 일을 당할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올 때는 보장이 되었지만 나갈 때는 안전이 보장이 안 됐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루터는 이제 집에 가다가 죽을 거다 했는데 가다가 갑자기 납치가 된 거예요. 납치가 됐을 때도 루터는요, 나는 이제 누가 나를 죽이려고 했나 보다. 나는 죽었다 그랬습니다. 그때 어디로 나를 데려갔더니 보니까 바르트부르크 성에다가 3년간을 가두었습니다. 그를 보호하려고. 거기서 루터는 성경을 번역한 겁니다. 성경을. 나는 죽었다 했는데 하나님은 그를 납치에다가, 누가 건드릴까 봐 납치에다가 그를 바르트부르트 성에다가 가두어서 3년 동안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게 했다. 그러니까 루터가 가만 보니까 이게 내 인생이 이상하단 말이에요. 나는 도대체 뭐 계획한 게 없고 꾸민 게 없는데 너 알고 그랬지. 너 누가 너한테 했어? 뭐 이런 식으로 물을 수밖에 없는 만큼의 누군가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누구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루터는 여기서 깨달은 게 뭐냐면, 야, 우리 하나님 신기하다. 나는 아무 계획이 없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 하나님 하고 기도할 뿐이고 이렇게 맡겼을 뿐이고 그저 용기 있게 믿음으로 보이지 않지만 나갔을 뿐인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을 뿐인데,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네. 여러분 이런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이 하나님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숨어 계신 하나님, 감추어 계신 하나님.
얼마나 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루터는 이 하나님을 소개했습니다. 뭐라고 이 루터가 체험한 하나님을 소개했냐면 Deus absconditus, 숨어 계신 하나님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 로마 카톨릭 교회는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유명한 이 신학자에 의해서 Summa Theologiae, 이 신학 대전이라는 백과사전과도 같은 이 두께의 어마어마한 신학 체계를 건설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백과사전만큼 이렇게 넓은 신학 체계를 한 데는 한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모르더라도 한 가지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이 안에만 있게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쓴 이 책 안에만 있다 이거예요. 로마 카톨릭은 하나님은 우리 교회 안에만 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만 있다 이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루터는 뭐라고 말했냐? 웃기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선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선다. 자, 이렇게 큰 신학책이 위대한 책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마치 큰 바가지라고 할 수 있어. 한강물을 퍼다가 이 큰 바가지 안에 담아요. 그래놓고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게 하나님이야. 이거 하나님이야. 이 물을 떠다 마셔. 이거 2만 원짜리. 자, 면죄부 5만 원짜리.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자기의 틀 안에 가둬놓고는 이걸 가지고 이제 예배하고 이 하나님만 소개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루터는 이 바가지를 어떻게 한 거냐면 깨뜨려 버린 거예요. 우리가 알고 느끼고 생각하는 하나님보다 우리 하나님은 더 넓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순간 너는 하나님을 모른다. 너는 안다고 하는 순간 너는 하나님을 모르는 거다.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안다 할 때 사실은 모른다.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여러분, 안다 하는 것만이 전부인 줄 알면 그게 뭐예요? 곧바로 우상이 됩니다. 곧바로 우상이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이번에 거의 매일 기도 제목을 바꿨어요. 어제의 기도 제목도 오늘은 아니더라고요. 예, 21일 동안 오늘 매일을 새롭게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숨어 계시다, 눈에 보이지 않으시다라는 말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의 한계 속에서 갇혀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15절로 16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아까 봉독한 말씀이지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아무리 판단해도 소용없다. 아무리 판단해도 소용없다. 여러분, 저도 이런 경험합니다. 왜 이 사건이 발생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왜 이 사람을 만난지 모르겠어요. 왜 내가 이런 일을 경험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중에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하나님이 이러려고. 하나님이 이러시려고. 이러시려고. 이러시려고 했구나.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100세가 넘어서 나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신 하나님. 과거의 모든 일들, 내 가슴이 찢어지는, 심지어는 내 아들 요셉이 죽은 일까지도 이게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어안이 봉봉하게 할 정도로 나를 기쁘게 해주시려고, 온 인류를 내 아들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숨어 계신 하나님, 이 숨어 계신 하나님은 우연히와 마침에 있지만 또 어디 계시느냐? 십자가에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고 어리석은 것이다. 왜요? 하나님은 십자가에 계시는데 이 숨어 계신 하나님, 십자가에 숨어 계시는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자들은 발견할 수 없다. 오직 믿음으로만 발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만 발견한다. 믿음으로만 발견한다. 여러분, 여러 엄마들이 있어요. 여러 엄마들이 있는데요. 내 아기가 우는 것은 내 엄마만이 압니다. 내 아기가 왜 우는지는 그 아기를 믿고 사랑하는 엄마만이 압니다. 배고파서, 아파서, 불편해서, 똥 싸서. 예? 여러분, 이 아기와의 사랑의 유대가 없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십자가에 숨겨지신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만 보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만 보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숨어 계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하나님을 향해 열린 자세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이런 하나님보다 앞으로 우리가 만날 하나님은 완전히 다르신 하나님, 내가 예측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전부다. 이제 끝이다. 이제 끝이다. 전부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낙심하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게 다일 때, 내가 생각한 것이 끝났을 때, 우리는 이제 끝이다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네. 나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시작이다.